안녕하세요. 통닭천사입니다. <laughs> 아니, 오늘 너무 어이없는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유튜브 영상을 하나 만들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제가 오늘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<laughs> 현관문 거기에 뭐가 붙여져 있었냐면 <laughs> 예비군 교육훈련 소집 통지서가 붙어있는 거예요. 뭔가 했어요, 진짜. 진짜 나한테 온 줄 알고 뭔가 해가지고 나는 이거 면제인데 뭔 예비군으로 오라 그러냐? 이 생각을 했죠. 아까 보니까 이름이 다르더라고요. 와, 살면서 예비군 교육훈련 소집 통지서를 받아본 거는 또 처음이네요. 아무튼 근데 이분이 훈련 유형이 동미참 훈련인 거 보니까 전에 미참을 했었던 건가요? 아무튼 오늘의 아주 깔깔 에피소드 하나. 여러분 건강하세요. 통닭천사였습니다.